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 물론 많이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 그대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이런 뜻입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수님은 그리스도셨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었습니다. 그 안드레가 자기 친형제 시몬 베드로죠. 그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메시아를 만났노라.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메시아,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안드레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렇게 전도했습니다. 베드로가 나중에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는 살아계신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짐을 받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 성령과 능력을 친히 받으신, 그래서 그 성령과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위해서 구속 사역을 완성해 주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는 그분은 진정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리스도라는 그 말이 메시아이고, 그 말이 우리말로는 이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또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자, 구세주라고 할 수 있죠. 히브리어로 원래 원어는 메시아흐인데 우리말 성경에는 메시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헬라어에는 크리오라고 되어 있는데 현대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라고 하고 우리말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성경에는 그리스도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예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예언 그대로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다니엘서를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5절입니다. 구약성경 1249페이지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62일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에 엄물될 됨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여기 다니엘의 70일의 예언, 아주 유명한 예언인데 여기에 보면 69이레가 지난 후에, 즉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다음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난다. 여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 나나주에 보면 1번 메시아 이렇게 돼 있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으로서 오십니다. 그래서 69이레가 지난 후에 AD 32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나귀 타고 입성하신 이 예언이 정확하게, 아주 날짜까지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학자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2이레가 지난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메시아의 죽음입니다. 십자가 죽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우선 그 당시에 있어서는 그 로마의 타이터스라고 할 수 있고 예루살렘 성을 회파했죠. 장차 올 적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많은 예언이 있습니다. 이사야 61장도 찾겠습니다. 1절, 61장 1절, 1042페이지입니다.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자, 여기 보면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성령이죠. 내게 임하셨으니 1인칭 단수입니다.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 다음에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이 내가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는데 어떻게 임하셨냐? 기름을 부으는 것처럼.
그래서 2절에 보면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이 은혜의 해, 예수님 초림이죠. 초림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일을 해주시는 그 은혜, 그리고 신원의 날, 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배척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복수하시는 예수님의 재림. 그래서 은혜의 해와 신원의 날은 문장상으로는 붙어 있지만 시대적으로는 2000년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기 예수님이 여호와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다 이런 것을 예언했는데, 이 예언 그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오셨습니다. 이 성경 구절을 예수님이 직접 인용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 신약성경 93페이지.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이사야 61장 우리 금방 배운 말씀을 찾아서 읽으신 겁니다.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예언하신 성경을 읽으신 겁니다. 여기에 보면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다고 돼 있죠. 여기 14절에 성령의 권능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18절에 보면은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기름을 부으시고, 그러니까 이 기름 부음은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의미하고 또 한 가지는 그 성령의 그 능력, 성령의 그 권능을 받으신 걸 의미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 성령이 임하셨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시고 많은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속하시고 우리를 구속하는 일을 이루신 겁니다.
여기 은혜의 해만 나와 있는데 이사야 61장에는 신원의 날이 있는데 여기 예수님은 은혜의 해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초림하셨잖아요. 초림하신 예수님은 은혜의 해를 전파하시기 위해서, 즉 복음 전하시려고 오신 겁니다. 복음을 완성하시고 전하시려고. 그래서 이제 재림하실 때 2000년 후에 신원의 날 그 심판하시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은혜의 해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으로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 능력으로 일하시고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자, 이 복음을 사도들이 전합니다. 자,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 뭐냐? 복음이 뭐냐면은 그 예수님이 곧 기름 부음 받으신 자다. 이걸 전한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